다산역에서 서울에이스병원 오시는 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다산역 육 번 출구에서 서울에이스병원 오시는 첫 번째 방법. 먼저 다산역 육 번 출구로 나오셔서 바로 직진해주세요. 앞쪽에 보이는 사거리까지 직진합니다. 사거리에서 오른쪽에 있는 횡단보도로 길을 건널게요. 앞에 있는 뚜레쥬르에서 오른쪽으로 꺾어줍니다. 이제 앞에 보이는 횡단보도만 건너시면 서울에이스병원에 도착했습니다. 다산역 육 번 출구에서 서울에이스병원 오시는 두 번째 방법. 먼저 다산역 육 번 출구에서 바로 뒤쪽으로 이동해주시면 횡단보도가 있습니다. 횡단보도를 건넌 뒤 왼쪽으로 꺾어주세요. 여기서 조금만 더 직진으로 가시면 서울에이스병원에 도착했습니다.